일단은 트레이드 데스크 물어보셨잖아요. 더 트레이드 데스크를 제가 한 7개월 전에 호머랑 싸이한테 얘기했다가 매몰차게 차여가지고. <laughs>
아, 저 진짜 반성하는 부분인데 재밌는 얘기 해드려도 될까요? 얼마 전에 미국 팟캐스트를 듣다가 디지털 오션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 디지털 오션 얘기를 하면서 애널리스트가 얘기하기를 자기는 약간 클라우드계의 쇼피파이처럼 본다. 쇼피파이도 그 이커머스를 이제 작은 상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스케일링을 계속 키워왔잖아요. 그래서 막, 어우, 쇼피파이. 근데 이거를 제가 들으면서 형님이 하셨던 걸 까먹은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 그렇게 얘기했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이 회사 뭐지? 하고 찾아봐야겠다 해서 막 찾아보다 보니까 들어본 것 같은데 그래서 아황에서 찾아봤어요. 다뤘더라고. <laughs> 아, 그러니까 반성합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컨텐츠로 나갔는데. <laughs>
예.
네, 그럴 수 있지. 지난번에 클라우드 얘기했지만 이게 실생활에서 보는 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우리 회사가 쓰는 거 보고 아우 신기하다 하고서 좀 본 거지. 사실상 제가 이런 IT 쪽에 없었고 우리 회사가 또 서비스를 채용하지 않았으면은 전혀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어디 유튜브에 나오는 뭐 찾아보고 막 그냥 대충 봤겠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 호머 왜 이래? 테슬라 6000%의 주인공. 어?
아, 근데 이제 그 다음을 블락이죠, 이제. 스퀘어라고 생각하면서 모아왔는데 요즘 꼴이 말이 아니어서 기가 많이 죽었어요. <laughs>
일단은 트레이드 데스크 얘기해 주셔가지고 트레이드 데스크는 이제 나중에도 설명을 하겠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광고 같은 거 요즘에 다 맞춤형 광고 나오잖아요. 소비자의 성향에 맞춰서 그런 거를 자동화 시켜서 해주는 경매 시장이 있는데 광고 같은 것도 이제 입찰하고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 이런 광고를 만들고 싶다라는 사람이랑 또 뭐 이런 광고를 내고 싶은 사람이랑 하면서 거기 중간에서 뭐 가격도 맞춰주고 내용도 맞춰주고 이런 거를 하는 시장이 있는데 거기에서 요즘에 자동화가 많이 일어나면서 그쪽에서 조금 부각을 받았던 기업이고요. 아마 호머도 뭐 알겠지만 요즘에 다 맞춤형 광고 나오잖아. 다른 페이지에서 아디다스 관심 있어가지고 아디다스에 들어가서 뭐 운동화 몇 개 보고 이렇게 했으면은 어느새 아마존 아니면은 뭐 유튜브, Facebook 광고에 그게 뜨잖아. 요즘에 광고 트렌드 자체가 워낙 정보가 너무 많은 세상이다 보니까 그 옛날에는 기업들이 일방적으로 소비자한테 야, 내가 이런 상품 나왔어 하면서 떠들면 옛날 같은 경우는 TV, 신문 뭐 이런 식으로 잡지 몇 군데 광고할 매체가 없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기업이 소비자한테 멀리 퍼뜨리는 그런 방사형 광고 형식이 먹혔다면 요즘에는 그런 시도 안 먹히지.
예. 예.
왜냐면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인터넷 세상에 있는 수많은 웹사이트 이게 다 매체다 보니까 이거를 광고하기가 힘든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걸 클릭하고 선별해서 그런 광고를 맞춤형으로 타겟형 광고라고 하지.
예.
그래서 그걸 하는 건데 이제 거기에 나오는 트레이드 데스크인데 이쪽은 일단 시장 자체가 너무 성장성이 좋고 그거를 갖다가 선도하고 있는 기업인데, 근데 기본적으로 온라인 광고업계에서는 구글이랑 Facebook이 duopoly라고 하잖아요. 광고 쪽에서 걔네가 둘이서 쌍두마차로 다 먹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뭐 광고랑 관련해서 트레이드 데스크는 입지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작은 기업이고 중소기업이고 하다 보니까 좀 불안한 감이 있을 수 있고, 세부적으로 이 기업이 뭐가 경제적 해자가 있나, 그들에 비해서 뭐가 기업 경쟁력이 있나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해보면 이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웹사이트가 다 Facebook이나 구글이나 통해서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얘네가 큰 플랫폼이긴 맞는데 각자 각 기업마다 다 온라인 웹사이트가 있고, 특히나 코로나 이후에 그런 웹사이트를 더 활성화시키는 분위기가 됐고, 이제 어쨌든 앞으로 온라인 인터넷 웹사이트가 다 생기는데 약간 춘추전국 시대에 큰 형님들이 있죠. 큰 회사들. 근데 이 춘추전국 시대처럼 지금 다 같이 막 인터넷 붐이 일어나고 클라우드 붐이 일어나고 이런 상황에서 온라인 광고 붐이 일어난 상황에서 이 수많은 사람들의 무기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약간 트레이드 데스크가 그런 무기처럼 된 게 있어요. 가만히 보면은 이런 애들이 꽤 많아요. 아마존, 구글 이런 큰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다 먹고 있는 시장이지만 그렇다고 뭐 얘네들이 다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 수많은 다른 기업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독보적인 무기가 되는 그런 서비스를 내는 기업들이 여럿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마소나 애플이나 이런 퀄리티 주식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무지성으로 산다고 그랬잖아요. 좀 더 비중도 이렇게 더 많이 두려고 노력을 하고. 근데 춘추전국 시대 같은 거에 비교를 했는데 이 세상이 천하 삼분지계처럼 해가지고 큰 기업들이 다 먹는다 하면은 당연히 그런 기업들이 좋으니까 그런 기업들을 장기적으로 보고 갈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 나머지 떨거지들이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다 먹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큰 형님들에게 대항할 수 있는 도구, 무기, 방패가 될 수 있는 기업이 있다면 저는 그거를 되게 더 많은 성장성이 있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조금 아까 말한 그런 기업들보다는 비중을 좀 덜 가져가더라도 편입을 하면 뭔가 플러스 알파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투자를 하는 거고.
저도 예전에는 너무 막 궁금한 게 많으니까 정보를 찾고 찾아도 사실 회사가 작으면 작을수록 정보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기업 수장 무슨 생각하는지 아니면은 회사가 바라보는 방향이 어딘지는 적어도 정확히 알고 싶으니까 그런 거를 직접 얘기하는 걸 많이 듣고 싶었었어요. 그런 거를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작은 기업 같은 경우는 정보가 부족해요. 인터뷰 같은 것도 많이 없고 나와 있는 정보 부족하니까 결정을 못 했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게 아마존이 아무리 뭐 잘 되고 있어도 쇼피파이 같은 애가 피어나잖아요, 어디선가. 근데 그거를 뒷바람이 분명히 불고 있고 산업이 다 그쪽으로 움직인다라는 걸 알면서도 쇼피파이를 제가 쏘지를 못했어요. 사지를 못했어요. 그 원하는 정보를 제가 스스로 못 찾으니까 못했는데 오히려 그게 되게 아쉽죠. 그런 식으로 미스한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주식 살 때 티어 나눠놓고서는 정보가 불충분해도 이런 건 사야겠다라는 건 사야 되는데 사실 아무리 제가 뭐 정해놨다고 해도 잘 마음이 안 가더라고요. 불안하니까. 완벽한 모든 정보를 다 가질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는 좀 자기 느낌에 맡겨야 되는 게 크죠. 그래서 요즘에 사실 제가 이런 클라우드 얘기 듣고 계속 아직 <laughs> 저희 다뤘던 기업 중에 저는 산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조금 마음을 바꿀까 하고서는 좀 지켜보고 있어요. 예.
<laughs>
아, 정말로. 예, 왜냐면은 그런 식으로 놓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왜냐면 제 thesis가 항상 맞는 것도 아니고.
내 말 듣고 사는 거야, 내 말 듣고?
아, 형님 말 듣고 <laughs> 아니죠.
<laughs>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러 군데서 들리니까. 그리고 뭐 형님이 바라보시는 관점이나 이런 거 제가 갖지 못한 능력이다 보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려고 하죠. 근데 참 여지껏 제가 뭐 지금 2007년 이때부터 투자하면서 초반에는 뭐 나름의 이것저것 막 남의 말만 듣고 사다가 lesson learn을 하고, 그 다음에는 제 고집대로만 사다가 이제 와서 또 약간 또 lesson learn을 하는 것 같아요. 놓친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예.
그래도 잘 골랐잖아, 테슬라로. <laughs> 이게 확실히 투자를 할수록 조금 자기만의 스타일이 생기는 것도 있는데 오히려 그래서 좀 놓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아황을 하면서 호머랑 괴널이랑 얘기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불안한 거예요. 오히려 아니 이렇게까지 보는 관점이 달라서 처음에는 막 아니 이렇게까지 너무 세세하게 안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아.
지금 보는 포인트가 다르고 오히려 더 큰 그림을 보는 거더라고요. 호머랑 궤널. 좀 더 상상을 하고 제가 되게 낙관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여기 호머랑 궤널 형제랑 얘기를 해보고서 저는 낙관적이지 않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laughs>
왜냐면은 약간 계속 의심이 되니까 수시로 기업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하고 그리고 그 숫자를 실제로 보고 investor relation 가서 항상 그 수시로 체크하고 어닝 다 보고 뭐 하는데 그게 꼭 중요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보면은. 오히려 그 기업 culture라든가 이런 게 중요하지. 근데 제가 처음에는 저는 좀 공부하듯이 접근하잖아요. 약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일 공부하기 어려웠던 기업들이 뭐냐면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이런 기업들이에요.
왜요, 왜요?
왜냐? 얘네들은 뭘 하는지 모르겠어. 뭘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보는 관점이 좀 다른 거죠.
아,
그러니까 너무 뭐가 많으니까 약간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오히려 강점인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뭘 하는지 모르겠는, 근데 막 다 하고 있는 이런 회사들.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 진짜 재밌네. 그러니까 저희끼리도, 그러니까 진짜 많이 배웠어요. 1년 넘게 하면서 저도 진짜 많이 배웠어요. 관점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오히려 저는 제가 반대로 그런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대충 하나? 좀 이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공부를 안 하니까, 형님처럼. 계속 그냥 막 무슨 생각하지만 계속 궁금해가지고 그런 것만 찾아보거든요, 저는. 이 사람이 예전부터 했던 말들을 이렇게 쭉 다 들어보면서. 근데 아무래도 그런 거는 좀 큰 기업에만 해당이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얘기하는 트레이드데스크 이런 데는 대표가 사실 막 유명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는. 모두가 다 알 정도로. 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너무, 너무 고집하는 것 같아요, 저만. 그 방식에 있어서.
그런 면에서 그때 질문이 하나 있는데 팔란티어 말씀하실 때 이미 사야 하는 수량을 다 샀다고 말씀하셨는데 얼만큼 사겠다는 목표를 두고 사시나요? 그 기준은 뭔가요?
금액은 기준은 그냥 제가 만드는 거예요. 별다른 기준은 없고, 사실 뭐 가장 낮은 티어라 그러면 대략적으로 금액이 뭐 없으면 안 되는 돈은 사실 없는데 그래도 부담이 덜한 돈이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그 다음 티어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거보다는 좀 더 비중 있는 돈이고, 스퀘어나 로블록스 정도의 티어면 꽤 높은 거거든요. 그 정도 tier면은 진짜 목돈인 거죠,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그 tier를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게 이게 너무 다 알아가지고 하려고 그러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실 모든 입맛을 다 맞추는 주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있다 한들 리스크도 너무 많고 그래서 좀 더 민첩하게 하고 싶어서 그런 tier를 만든 것도 있어요, 사실.
아, 무조건 채우겠다. 일단.
그쵸. 그러니까 일단 사놓고 보는 거죠. 왜냐면 적어도 한 주라도 사는 거랑 아예 안 사는 거랑은 관심을 가지고 보는 레벨이 다르잖아요. 이 정도면은 뭐 없어도 휴가 한번 못 간 거라 생각하지 뭐 정도라고 치면 그러면은 부담은 없으니까 크게 사놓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거 더 이상인데 그러면 계속 tier가 올라가는 거죠, 계속. 그래서 아예 그냥 안 사버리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월급을 받을 때마다 이제 여윳돈이 생기면 사는 거다 보니까 뭔가 좀 모아야 할 대상이 좀 필요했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이미 사놓은 것들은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고 사실 올라갔다고 안 사는 것도 되게 바보 같은 거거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수십 년째 오르고 있으니까 <laughs> 계속 사 모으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는 건데 새로운 뭔가를 찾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음 테슬라를 찾는 거죠. 계속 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 스퀘어도 그래요. 스퀘어도 그렇고 로블록스도 그렇고 제 나름대로 그냥 제 기준에서 제가 테슬라로 큰 재미를 봤으니까 그걸 또 찾는 거예요, 계속.
When your time comes, don't postpone it. When others doubt and out, you don't condone it. Truth.